자, 이번에는 가위가 가를 포함하는가 라고 하는 블럭을 이용을 한 예시를 알아볼 건데요. 완성된 예시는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자동으로 혼자서 369 게임을 하는 그런 예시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숫자를 1부터 쭉 세면서 3, 6, 9에 해당하는 숫자가 숫자에 포함되어 있을 때마다 짝 하는 소리가 나는 그런 예시입니다. 자, 먼저 만들기 전에 가위가 가를 포함을 하는가 라고 해당을 하는 이제 블럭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연산 탭에 보시면은 연산 탭에서 이 조건 블럭이 있습니다. 가위가 가를 포함을 하는가 라고 하는 블럭이 있고요. 이제 이게 결과가 이제 조건이기 때문에 제어 탭에서 이제 만약 뭐뭐라면을 들고 와주면 좋겠죠. 이거 대신에 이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 블럭을 가져오겠습니다. 라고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을 했을 때를 기본적으로 붙여주고요. 만약에 가위가 가를 포함을 하는가, 만약 포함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렇다라고 말을 하게 하고, 만약에 이게 틀린 말이다, 틀린 말이라면은 이제 아니다를 말하게 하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가를 포함을 한다라는 게 이 앞에 있는 문장에 이 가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있는가 라는 의미예요. 그렇죠? 그래서 깃발을 누르면 가위에는 가라고 하는 글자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과가 그렇다가 되는 거고요. 이제 뒤에 있는 글자에 뭐 밭 이런 글자가 들어가면 가위에는 밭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니다 라고 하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문자열뿐만 아니라 이런 문자뿐만 아니라 숫자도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37에는 이제 1이라고 하는 숫자가 들어있는가 라고 했을 때 시작하기 누르면 아니다가 되지만, 여기서 이제 7을 포함하는가 라고 물어본다면 그렇다 라고 이렇게 코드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혼자서 369를 하는 그런 코드 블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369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숫자를 어디까지 진행을 했는지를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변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변수 탭에서 변수 만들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숫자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깃발을 클릭을 했을 때 이 숫자 변수를 이제 1로 정하기를 이제 기본적으로 하나 달아주시고요. 이제 제어 탭에서 이제 1에서 100까지만 반복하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숫자번 반복하기 블럭을 가져와서 이제 100번 반복하기로 이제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변수 탭에서 다시 이제 1만큼 바꾸기 블럭을 가져와서 숫자를 1만큼 바꾸기 이렇게 블럭을 만들어서 끼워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제어에서 기다리기 블럭을 이용을 해서 적당히 보기 좋게 0.5초 이렇게 할까? 0.5초 기다리기 블럭을 추가를 해주시면은 이 깃발을 클릭을 했을 때 말하기가 없네요. 동작 탭에서, 아니 형태 탭에서 이제 말하기 블럭을 끼워 넣고 숫자가 바뀌기 전에 말을 해야겠죠? 숫자가 바뀌기 전에 말을 해야 되니까 말하기를 반복 바로 밑에다가 넣어주시고 이제 말할 것은 숫자입니다. 숫자 말하기 이렇게 하고 깃발을 누르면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숫자를 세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숫자를 1부터 100까지 세는 코드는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3, 6, 9를 포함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짝 박수를 치는 게 이제 369 게임이죠. 그래서 이제 제어 탭에서 이제 만약 뭐뭐라면을 가져와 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조건으로는 조건이 아니라 이제 연산에서 이제 포함하는가 블럭을 가져와 주고요. 그다음에 여기 변수에서 숫자 변수를 복사를 해서 만약에 지금 말한 숫자가 3을 포함을 하는가, 3을 포함을 하는가, 만약에 3을 포함한다면 숫자를 말하는 것 대신에 이제 짝을 말하게 하면 되겠죠. 짝. 여기서 이제 숫자를 빼주고요. 짝을 말하게 하고 소리까지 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소리 탭에서 이제 끝까지 재생하기를 들고 와주고, 이제 야옹은 이제 너무 기니까 소리 탭에서 소리 고르기에서 팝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팝 소리를 추가를 해주시고 다시 코드에 와서 팝을 끝까지 재생하기. 끝까지 재생을 하면은 이 소리가 끝날 때까지 진행이 안 되니까 그냥 재생하기로 해줄게요. 그냥 재생하기. 이렇게 하고 이제 숫자를 말하는 부분, 그러니까 3을 포함하지 않으면 이제 숫자를 말해야 되니까 이거는 만약 뭐뭐라면 그리고 아니면 블럭을 쓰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이 조건을 이쪽으로 옮겨 주시고요. 옮겨주고 그 다음에 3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에는 숫자를 말하게 하겠다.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숫자 1만큼 바꾸기, 그 다음에 0.5초 기다리기는 이 뒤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깃발을 클릭을 하면 1, 2, 짝, 5, 6, 7, 8, 9, 10, 11, 12, 13 때는 또 짝 소리가 날 겁니다. 자, 그래서 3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짝 소리가 나는 걸 확인을 했죠. 이제 6이랑 9에 대해서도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6이랑 9에 대해서는 이제 연산 탭에서 이제 또는 조건 또는을 이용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또는을 이렇게 세 개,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세 개의 조건에 대해서 또는을 이제 연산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이제 이 3을 포함을 하는가, 이 블럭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끼워 넣어줍니다. 그래서 3을 포함을 하는가 또는 6을 포함을 하는가 또는 9를 포함을 하는가 라고 하면 이제 369 게임이 되겠죠. 그래서 또는은 셋 중에 하나만 참이라면 이 전체의 명제 결과도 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369 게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깃발을 클릭을 하면 1, 2, 짝, 4, 5, 짝, 6, 7, 8, 짝 이렇게 되는 거죠. 잘 수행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다가 이제 30부터 30대에서는 뭐 전부 다 이제 3이 들어가니까 짝짝짝짝 되겠죠. 여기서 더 발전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33인 경우에는 3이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짝짝이라고 말을 하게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좀 더 심화적인 코드 블럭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위가 가를 포함을 하는가, 그러니까 문자 또는 숫자에 이제 특정 문자나 또는 숫자를 포함을 하는 경우에 대한 조건을 판단하는 블럭을 이용을 해서 혼자서 하는 369 게임을 한번 구현을 해봤습니다.